오늘은 지난번에 알려주지 못한 소똥구리의 다양한 습성을 알려줄게.
똥 굴리는 거 말고 뭐 다른 게 있어?
소똥을 굴리는 벌레라고 해서 이름이 소똥구리지만 사실 소똥구리과라고 해서 다 같은 소똥구리가 아니야.
똥 굴리기에도 종류가 있어?
소똥구리를 연구한 일카 한스키 박사와 예부켄베포트 박사는 소똥구리를 습성에 따라 세 가지 분류로 구분했는데, 첫 번째는 똥구슬을 굴리는 롤러, 두 번째는 똥 밑에 굴을 파는 tunneler, 세 번째는 똥에 파묻혀 사는 dweller라고 해.
똥에 파묻힌다고? 으악! 아무리 중요한 역할이어도 이건 아니잖아.
세 종류의 소똥구리들은 각각 절묘하게 역할을 분담해서 똥을 분해하는데, 롤러는 똥을 굴려서 넓게 분산시키는 역할을 하고, tunneler는 땅속으로 똥을 파묻어서 거름의 역할을 할 수 있게 만들어주며, dweller는 지표면에 남아있는 똥을 파먹어서 직접적으로 분해하는 역할을 맡아.
These woodpeckers have been found in fossil
여전히 좀 그렇긴 하지만 이렇게 들으니까 좀 다르게 보이긴 한다.
소똥구리 외에 다른 곤충들도 똥을 먹지만 소똥구리만큼 똥을 많이 분해하는 곤충은 없어.
Suitable as food. But in nature, nothing is wasted. In between these fiber
그래서 소똥구리가 생태계에서 중요하구나.
우리나라의 소똥구리들도 소똥구리, 왕소똥구리, 긴다리 소똥구리가 똥구슬을 굴리는 롤러 역할을 하고, 꿀소똥구리들이 땅을 파는 tunneler 역할을, 소똥풍뎅이나 꼬마 소똥구리들이 똥을 파먹는 dweller 역할을 한다고 알려져 있어.
Only value while fresh.
그런데 우리나라에서 똥을 굴리는 애들은 못 본 것 같은데.
맞아. 우리나라에는 소똥구리들이 먹을 수 있는 풀을 먹은 초식동물 똥이 극히 드물기 때문에 소똥구리의 경우는 사실상 야생에서는 멸종한 것이 아닌가 추측하고 있어.
이렇게 중요한 곤충인데 지켜내지 못했구나.
지금부터라도 남아있는 곤충들을 잘 보호해야지.
궁금하신 내용은 댓글로 남겨주세요.